출동 준비 완료! 돌아온 종이접기 특공대.
우와, 이제 시작한다!
어? 뭐가 시작하는데?
종이접기 특공대 특별편!
어?
점보 로보토 대 악당 리퍼의 대결! 우와!
우와, 특공대는 점보 로보트를 타고 다니는 거야?
응! 특히 최대 적수인 악당 리퍼를 상대할 때는 말이야.
멋지다!
호기 관제실로 출동 전화다.
종이접기 특공대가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꼭 얘기해줘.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곧 알게 될 거야. 하늘아, 호기한테 필요한 정보를 말해줘.
<laughs> 아시아에 위치한 일본에서 전화가 올 거야. 일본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수도는 도쿄라고 해. 일본은 전통적으로 종이접기가 유명한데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오리가미! 나 오리가미 알아!
통화 연결할게. こんにちは, 호기.
나미코, 유키, 마사코, 하루, 곤니치와!
우리 종이접기 특공대 의상 기억해?
당연히 기억하지!
최고야! 우린 특별한 걸 주문하려고 전화했어. 종이접기용 종인데 아주 튼튼하고 크기도 커야 해. 이름하여 튼튼 거대 종이지. 슈퍼윙스가 이걸 만들어줄 수 있을까?
문제 없어.
잘됐다, 고마워. 이따 보자, 호기.
그럼 우주만큼이나 멋진 이 우주의 실력을 뽐내볼까? 신속 정확하게 만들어보자고. 짠! 튼튼하고 거대한 종이가 필요하다는 거지. 짜잔! 제작 완성! 완벽한 종이야. 됐어.
준비 완료!
<laughs> 도니도 준비됐을 거야. 오늘의 출동 멤버는 도니야.
좋았어!
이제 위치로 가서 출동 준비를 하렴, 호기.
슈퍼윙스 출동! 일본 도쿄로 출발!
여기가 일본이구나.
저기 나미코네 집이 보인다. 어서 가자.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강하고 용감해! 땅과 하늘을 가르며 사람들을 구하자.
택배 왔습니다.
우와, 슈퍼윙스다!
안녕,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돈이 기억하지? 오늘도 같이 왔어.
안녕, 오랜만이야. 우와, 튼튼 거대 종이다. 완벽해. 내가 상상한 대로야.
이걸로 뭘 만들 건데?
엄청나게 큰 점보 로봇. 오늘 종이접기 특공대 팬들을 위한 축제가 열리거든.
어, 나도 알아. 그 축제에선 코스튬 플레이 대회도 열린대.
코스튬 플레이가 뭔데?
좋아하는 캐릭터처럼 옷을 입는 거야.
게임이나 영화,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처럼. 일본에선 코스튬 플레이를 코스프레라고 해.
커다란 점보 로보토를 만들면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겠는데?
도와줄게. 만들기를 시작하자, 특공대원들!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강하고 용감해! 종이접기 영웅들 다 같이 만들자. 우리는 종이접기 특공대, 날개 펴고 날아라! 땅과 하늘을 가르며 사람들을 구하자.
전 세계에서 오신 종이접기 특공대 팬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코스프레 대회의 심사는 종이접기 특공대 TV쇼의 주인공 배우들이 맡아주겠습니다. 환영해주세요.
와, 멋있어. 저것 좀 봐요. 움직이는 거 봐.
새 참가자 한 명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여러 명인가요?
종이접기 파워!
심사위원 여러분, 코스프레 대회 우승자를 뽑아주시죠.
네, 오늘 보여주신 종이접기 특공대의 의상은 모두 다 훌륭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우승자는 실물 크기의 점보 로봇을 준비한 어린이들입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다 점보 로봇을 조종해준 슈퍼윙스 덕분이에요.
우승자들은 어떤 선물을 받게 되죠?
우승자들은 오늘 축제에서 최고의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우승자들과 함께하는 종이접기 특공대 액션쇼가 지금 시작됩니다.
이런 대원 여러분, 저기 여러분의 적수인
악당 리퍼잖아!
우와, TV랑 똑같다!
우와!
우승팀 어린이 여러분, 싸울 준비가 됐나요? 진짜 특공대처럼 말이죠.
그럼요!
무시무시한 악당 리퍼다!
점보 로보토 액션!
종이와 가위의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가만두지 않겠다. 점보 로보토!
하!
어? 이런, 안 돼. 어떡하지?
이런, 리퍼가 이상하네요. 멋대로 움직입니다.
어쩌지? 줄이 끊어졌어.
진짜 특공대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우린 진짜 특공대가 아니야. 그냥 배우일 뿐이라고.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하나뿐이야. 그건 바로 슈퍼파워!
관제탑 팀 슈퍼파워 작동!
작동! 예! 리퍼를 물리치자! 슈퍼파워를 가진 점보 로보토의 힘으로!
좋았어! 나와라! 슈퍼 공구 상자!
슈퍼파워 점보 로보토 액션! 악당 리퍼를 당장 멈춰야 해!
생각났어! 악당 리퍼 상자! 종이접기 특공대는 항상 악당 리퍼를 악당 리퍼 상자에 가둬서 이겨!
리퍼를 상자에 집어넣자!
알았어, 도니! 슈퍼파워 초강력 장갑 액션!
종이접기 특공대 임무 완료!
슈퍼파워 성공!
야호! 우와.
<clears throat> 여러분은 우리 모두에게 종이접기 특공대의 정신을 일깨워줬어요. 다 같이 힘을 합치면 우리 종이접기 영웅들이 더 강해진다는 걸 말이죠.
잊지 못할 코스프레 대회를 선물해줘서 고마워, 슈퍼윙스.
우리 할 일은 끝난 것 같지? 이만 갈까?
안녕, 슈퍼윙스.
고마워! 슈퍼윙스 임무 완료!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